시편 34편의 간단한 배경 설명은 이렇게 됩니다. 다윗이 15살 때 헤브론에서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을 조롱하던 블레셋 군대의 거인 장수인 골리앗과 싸워서 멋진 승리도 거두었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되는 전쟁에서 승리를 함으로 백성들로부터 대단한 인기와 칭송을 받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울 왕입니다. 다윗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자 무섭게 다윗을 시기한 겁니다. 그 시기가 결국은 군사들을 풀어서 다윗을 찾아서 죽게 한 겁니다. 그러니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정식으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인데 현재 통치하고 있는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 도망자가 돼서 여기저기 숨어 다녔으니 육신의 고난, 정신적인 고통, 이 마음의 상처가 보통 심한 게 아니었습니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이제는 더 이상 이스라엘에서는 도망갈 곳이 없으니까 골리앗의 나라인 적군인 블레셋까지 도망을 가게 된 겁니다. 그런데 블레셋 왕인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본 겁니다. 그러자 다윗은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을 한 겁니다. 그 모습을 본 아기스 왕은 신하들에게 왜 이런 미치광이를 내 집에 들어오게 했냐라고 혼을 내면서 저자를 당장 내쫓으라고 말해서 또 그때도 또다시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된 겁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이 쫓겨나면서 이렇게 오늘 본문 부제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을 하면 자기의 처지를 보면 탄식하거나 분해하거나 원망해야 그게 마땅할 텐데 다윗은 오히려 그럴 때였는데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다라는 것. 그런 감사의 마음으로 이 시를 쓴 겁니다. 1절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항상 송축하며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보통 사람들은 마음이 평안해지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며 콧노래를 흥얼흥얼댑니다. 그런데 다윗은 환난 중에도 곤고함 중에도 억울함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송축했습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멋있냐면 상황은 긴박한 상황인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일 때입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었고 뒤에서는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뒤로 돌아갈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보여주었던 모세의 모습은 정말 멋있고 위대했습니다. 초조해하지도 않았고 여유롭게 지팡이를 들고 홍해 바다를 가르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윗도 긴박한 상황이 계속됐는데도 자기는 부족함이 하나도 없다고 그러면서 여유롭게 대처했고 항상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9절 10절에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교훈이 되는 것은 다윗은 늘 하나님께 부르짖어 외쳤다라는 것. 원통함, 분함, 억울함, 괴로움, 아픔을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쏟아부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만 쏟아부었다라는 그 이유는 하나님은 기도할 때 들으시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환난에서 건져주시기 때문이다. 17절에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기 때문이고, 네 번째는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18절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 의외로 마음의 상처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도 보면 상한 심령의 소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확실히 의롭게 살려고 하면 고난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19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제일 편하고 쉽게 사는 방법은 그냥 남들처럼 살면 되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면 되는 거예요. 눈치 볼 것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면서 그냥 막 살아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안 되니까 의롭게 살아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은 하는데 그렇게 살려니 좁은 문이라 힘든 게 있습니다. 러시아의 작가 톨스토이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인생을 살아간다. 무슨 말이냐면 겉으로는 다 좋게 보이고 근심도 없어 보이고 걱정도 없어 보이고 문제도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다 고민이 있고 걱정이 있고 마음의 상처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가정 문제로 인해, 어떤 사람은 자식이 없어서, 어떤 사람은 자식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결혼을 못해서, 어떤 사람은 결혼을 해서 부부간의 갈등으로, 고부간의 갈등으로 인해, 아니면 어떤 사람은 가기 싫은 직장 때문에, 사업 때문에, 어린 자녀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함으로, 아니면 학교 폭력이 너무 무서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야 되나 아니면 말아야 되나, 이 문제로, 질병으로 인해, 바이러스로 인해, 영주권 문제로 인해 수술을 눈앞에 두고 있어서, 또 나이가 많아져서 얼마 남지 않은 삶이라고 생각이 돼서, 아니면 가족이나 친구의 죽음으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시련을 당해서, 교회 때문에, 같이 교회 다니는 성도 때문에, 인간의 고민은 이렇게 천태만상입니다. 각자들 나름대로 고민과 고통을 가슴에 안고 상처투성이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먹고 사는 문제도 갈수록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자, 질문 첫 번째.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을까? 두 번째 질문. 이런 상한 심령의 상처를 어떻게 치료를 받나? 1번과 2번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어. 다른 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몇 가지 귀한 영적 교훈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시편 34편 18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여기서 마음이 상했다라는 것은 마음이 깨졌다라는, 영어로는 broken hearted, 마음이 깨진 것. 무슨 말이냐면 마음이 산산조각이 났다라는 것. 마치 큰 쇳덩어리나 망치로 바위를 내리쳤을 때 바위가 부서지듯 마음이 부서지고 깨진 상태를 말하는 것. 그러니까 마음이 찢어지게 아픈 겁니다. 그런 심령에 마음이 부서진 영혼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51편 17절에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마태복음 12장 20절에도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하나님은 상한 갈대와 같은 연약한 우리를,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우리를 꺾지 않으신다라는 약속입니다. 영적 교훈 두 번째는 여호와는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18절 후반부에 여호와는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란 무슨 뜻이냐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는 자를 말합니다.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괴로워하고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중심으로 통회하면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약속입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에서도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영적 교훈 세 번째는 여호와는 모든 고난에서 건져주신다라는 거예요. 19절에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모든 고난에서 내가 건져주겠다. 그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롭게만 살면 되는 겁니다. 시편 37편 39절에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그는 환난 때에 저희 산성이시로다. 영적 교훈 네 번째, 여호와는 모든 뼈를 보호하신다. 20절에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인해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고 피해를 보지 않고 손해보지 않게 하신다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짐도 가벼워지고 몸도 상쾌해지는 것. 그러니까 그 무거운 짐을 절대 혼자 지고 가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는데, 인생의 짐을 혼자 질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짐을 져주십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가 있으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 줄 믿고 나가야 됩니다. 기도는 해놓고 여전히 고민하며 걱정할 거면 기도를 잘못한 거거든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전화 위복하실 수 있는 분이시므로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나가길 바랍니다. 전화 위복이란 뜻은 지금의 어려움만 잘 극복하면 화가 복이 된다라는 뜻이죠. 전화 위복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이때는 지금 다윗에게 있어서는 가장 처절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자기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자기 때문에 일감도 다 잃어버려서 빚을 져야 됐던 그런 사람들, 마음에 원통해진 사람들 400명이 다윗을 찾아온 겁니다. 여기서부터 다윗의 인생은 역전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아둘람 굴에서 홀로이 처절하게 지내고 있었던 시간인데, 그런데 다윗을 기억하고 다윗을 신뢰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다윗을 열심히 도와서 이스라엘 왕 중에 유일하게 통일 왕국을 일으킨 그 동지들로 인해서 그들이 합심해서 다윗을 도와줌으로 말미암아 통일 왕국을 일으키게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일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어려워졌다고 다 끝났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이고, 그래서 기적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정말 일어날 수 있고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거든요. 환난의 사태가 지속되고 있긴 하지만 환난 속에서도 여전히 여유롭게 이겼던 다윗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오늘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음을 확신하며 여유로운 모습으로, 참 믿음의 진정한 그런 모습으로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사태가 사라지지 않고 있는 분위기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위에서 다 보고 계시고 힘들어하고 마음이 상한 자, 통회하는 자들과 가까이 오셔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 저희들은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믿고 바라며 따라가는 의인의 길을 선택해서 비록 좁은 문이어도 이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면 늘 기쁘게 찬양하며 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최후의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마지막 순간에 더 크게 웃고 더 만족함을 가지고 감사로 가득 찬 마음으로 웃는 그런 승리자의 삶의 모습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선하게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